안녕하세요. 백프로 부동산 남실장.
이 과장입니다.
네, 지금 오늘 소개해드릴 방은요, 지금 인스타시티를 계속 보여드리고 있는데, 이게 이제 가장 메인 평수, 이게 F타입, F타입이죠.
F타입이죠. F타입 지금 칠 점 팔칠평.
네. 네, 칠 점 팔칠 평이고요. 이게 세대가 총 한 몇 세대 정도죠?
어, 세대수 제일 많아요. 삼백십오 개.
하, 기가 막히네요. 이게 이제 총 세대는 육백오십칠 세대고, 요거 방 내부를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. 일단 평형대가 이제 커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저희 일단 여기 줄자로 일단 한번 해서 보여줄게요. 아이고, 뭐 다 떨어진다, 다 떨어진다. <laughs> 네, 이렇게 해서 안녕하세요. 백프로 부동산 남실장.
이 과장입니다.
네, 지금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인스타시티의 지금 가장 핫한 평수죠.
F타입이죠.
F타입. 네.
네, 칠 점 팔칠평이고요.
네.
세대수도 삼백십오 개예요.
음, 그러면은 총 육백오십칠 세대에서 메인 평수라고 보시면 되네요.
네, 맞습니다.
여기 보면서 이렇게 이제 설명드릴게요. 일단 이렇게 보시면요, 이렇게 이제 방이 이제 요게 이제 제일 가장 좋은 게 여기 슬라이딩 도어가 없어요. 요 정도 평수에 슬라이딩 도어가 있으면은 가구 배치를 하기 좀 힘들다고 많이 불만을 받잖아요.
네. 네, 사실 처음에는 괜찮다라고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실상 있는 거 없는 거 차이가 좀 커요.
네. 음, 네네, 그렇죠.
네.
왜냐면은, 어, 있는 것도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셨는데, 실질적으로 이제 한번 살고 계신 분이 이제 한 열 평에서 한 열두 평 정도 되면야 일 점 오 룸이 좋은데, 이게 슬라이딩 도어가 있다라는 게 별로 마음에 안 들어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시더라고요.
네. 네.
요게 이제 메인 평수라서 그런지, 뭐 밖에 조망도 뭐 기가 막힙니다.
어, 네, 방향도 지금 남향으로.
네, 남향으로 해서 기가 막히고요. 여기 한번 저희가 옷이 그러니까 치수를 한번 재서 보여드릴게요. 여기 자, 네, 요즘 네, 레이저 포인트로 하니까 이렇게 레이저 포인트, 지금 요 길이는 이 점 칠 미터 정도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요게 지금 오 점 오칠 미터예요. 네, 상당히 넓어요. 그러니까 사실 요쪽 방에는 침대를 요쪽에다 넣으시고 여기 파티션 놓고 뭐 일단 슬라이딩 도어 없이 파티션으로 일 점 오 룸으로 따로 만드실 수가 있어요. 뭐 침대 사이즈도 원하는 사이즈로 하셔도 되고, 여기 보시면은 수납장이요.
네, 이렇게 한번 문 열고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게 수납장이, 네, 이게 두 칸 반 있어요.
네. 네, 상, 그렇죠.
아시죠? 네, 원래는 두 칸 정도밖에 없는 거.
상당히 넓어요.
네, 어우, 전화 왔네요. 네, 지금 여기 이렇게 두, 두 평 반으로 지금 되어 있는 거고요. 이렇게 여기 티비도 넣으실 수 있게끔, 네, 티비도 넣으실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옵션으로는 뭐 기본적으로 다 되어 있어요. 여기 세탁기, 인덕션, 그리고 여기 에어컨, 그리고 여기 옆에 전열, 전열 교환기도 있고, 여기 보시면은 여기 냉장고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
에어컨, 전열기도 있네.
네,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요. 여기 보시면 화장실, 화장실은 뭐 기본적으로 똑같이 되어 있는데, 네, 여기 지금 여기 세면대, 변기, 그리고 요 샤워 부스 요렇게 지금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지금 F타입을 설명을 드렸고요. 네, 한번 많이 고민하시고, 네, 한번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, 네, 카톡이나 문자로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